심장 판막 질환의 개념과 치료. 심장 판막 질환이란? 심장은 혈액을 순환시키는 펌프 기능을 하는 장기로서 우심실을 출발하여 폐동맥으로 흘러나간 혈액은 폐포 모세혈관을 통과하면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한 다음 폐정맥을 거쳐 좌심방으로 돌아오고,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이동한 혈액은 대동맥을 거쳐 전신의 모세혈관을 통과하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한 다음 대정맥을 거쳐 우심방으로 돌아옵니다. 심장을 구성하는 이들 심방과 심실 사이에는 승모판막과 삼첨판막이, 좌우 심실과 폐동맥, 대동맥 사이에는 대동맥 판막과 폐동맥 판막이 존재하고 있어서 심장을 통과하는 혈액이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심장 판막 질환이란 이들 판막이 열리고 닫히는 작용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를 가리키는 말로서 기능적으로 판막이 좁아져서 잘 열리지 않는 경우를 협착증이라고 부르고, 반대로 열리기는 잘하지만 제대로 판막이 닫히지 않아 혈액이 역류하는 경우를 폐쇄부전증이라고 하는데, 환자에 따라서는 협착증과 폐쇄부전증이 동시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심장 판막 질환의 치료 방법. 판막 질환의 정도가 심한 경우 또는 내과적 치료가 여의치 않거나 효과적이지 않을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게 되는데, 심장 판막 질환에 대한 수술적 치료 방법은 크게 손상된 판막을 수술적으로 수리해주는 판막 성형술과 손상된 판막을 제거하고 인공 판막으로 대치하여주는 판막 치환술로 구분됩니다. 판막 성형술. 질환이 있는 판막의 결함을 여러 가지 기법으로 고침으로써 판막의 협착이나 역류를 교정하는 수술입니다. 판막 성형술은 판막 치환술의 경우처럼 인공물질을 삽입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술 후 혈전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주는 항응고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판막 성형술은 판막의 형태가 어느 정도 유지되어 있는 환자에 대해서만 시행할 수 있고 수술 후 증상이 재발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판막 치환술. 병이 있는 판막을 완전히 제거한 다음 인공 판막으로 대치하여 주는 수술을 말하는데, 인공 판막에는 금속 재질로 만들어진 기계 판막과 생체 조직으로 만들어진 조직 판막이 있습니다.
기계 판막. 기계 판막은 금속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일생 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환자는 출혈의 위험이 높아지고 피가 잘 멎지 않거나 멍이 잘 드는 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복용 지침을 엄격하게 지켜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조직 판막. 조직 판막은 소나 돼지의 심장 판막이나 심외막 등의 동물 조직이 가공 처리되어 사용됩니다. 조직 판막은 기계 판막과 달리 수술 후 일정 기간만 항응고제를 복용하면 되기 때문에 수술 후 관리가 편하고 부작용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직 판막의 수명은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을 넘기기가 어려운 관계로 향후 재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심장판막 질환의 개념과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